뭐야 이거 장미 먹어. 야 장미 존나 먹어 이거. 야 장미 개 떨어진다 이거. 롤팬더 최기라. 아 좀 아쉽네. 최고 랭크가 다이아 2에서 멈췄어요. 매 시즌 다이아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는데 나한테 애매딱이라고 놀리는 <laughs> 애들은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 내가 볼 때 이 왼쪽 이게 중요한 것 같아. 뭐 아타칸, 이게 약간 신규 그 드래곤 같은 이제 에픽 몬스터 하나 추가된 거고, 어떤 무력 행사 이게 나는 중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무력 행사가 이제 펍을 따고 뭐하고 뭐하고 세 개를 이루면은 뭐 아이템이 업그레이드 되는 건가? 뭐 그게 생긴다고 해요. 이 미니언이 원래 세 번째 웨이브마다 대포 웨이브가 생성이 됐는데 네 번째 웨이브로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대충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뭐 순간이동 이펙트 바뀌고 많이 바뀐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래서 금방 적응할 수 있을 듯. 이번에는 좀 많이 손 안 댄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완전히 새로운 에픽 몬스터를 협곡에 추가합니다. 유혈과 폭력의 고대 악마 아타칸. 아타칸은 게임 시작 20분 후 상단 공격로와 하단 공격로 중 한 곳에 가까운 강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그 강 위에 top 쪽이나 bottom 쪽에 나타난다는 거죠. 아타칸의 생성 위치는 게임 시작 후 14분이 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어느 쪽의 챔피언의 피해량과 처치 횟수가 더 높은지에 따라 정해집니다. 14분 시점에 아타칸의 생성 위치를 알리기 위해 아타칸의 영역을 표시하는 동지와 함께 벽 두 개가 영구적으로 생성되니 고대 악마와 어떻게 싸울지 계획할 시간은 충분할 것입니다. 약간 아트록스 같이 생겼네. 물론 이게 끝은 아닙니다. 아타칸은 게임에서 발생한 챔피언 피해량과 처치 횟수에 따라 형태가 달라집니다. 격렬한 게임에서는 파멸의 아타칸이 생성. 파멸의 아타칸을 처치하면 에픽 몬스터 처치에 따른 모든 보상이 증가하는 효과. 이 신규 체계는 선취점 및 첫 번째 포탑 추가 골드를 대체하며 추가로 세 번째 무력 행사인 몬스터 처치에서 에픽 몬스터 세 마리 처치를 놓고 각 팀이 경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해. 무력 행사가 초반에 세 가지 무력 행사, 선취점, 그러니까 퍼블이죠. 그 다음에 첫 번째 포탑, 첫 번째 포탑 부시고 그 다음에 몬스터를 처치, 뭐 에픽 몬스터 말하는 것 같은데 두 개를 먼저 달성한 팀은 해당 게임의 무력 행사에서 승리하게 되며 팀의 2단계 장화가 승리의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승질 안 내고 잘 대처하더라. Good. 아유 고마워 형. 그러네. 야 이거 패치 바뀌니까 많이 왔네. 오늘 몇 승 몇 패? 아 이거 첫 판인데요 랭크? 전판에 1게임 했어요. 야 여러분들 이거 부캐 에메랄드 부캐 배치 갑니다. 예, 지금 0승 0패예요. 본캐는 전 좀 나중에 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한 100명 가까이 보고 계시니까 말씀드리면 절대 배치 보지 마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에는. 오케이?
거의 한 다음 주까지도 저는 배치 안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티어 올리고 싶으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 시즌 초에는 진짜로 이악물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아직 적응도 덜 됐고, 그리고 심지어 초반에는 대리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저 티어에서 그 절대 초반에 보면은 그냥 게임 존나 빡셉니다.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연마할 것이오.
개빡세요. 그래서 너무 빡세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1게임이나 자랭해서 적응 충분히 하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적응되면 하세요. 그치? 뭐 여러분들 자유야. 내 말 안 들어도 돼. 자, 그리고 지금 무력 행사 때문에 퍼블이 굉장히 중요해졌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3렙 갱이 유행이 될 것 같거든? 왜냐면은 3렙에 빨리 가서 퍼블을 따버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3렙 갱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밀이 호응이 좋으니까 가볼게요. 기다려, 기다려. 자, 퍼블 따자, 퍼블 따자. 무력 행사 한번 해보자. 2로 탁하고 뷰 딱 First blood blood 블라디미르 바로 따버렸죠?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야, 이거 한치 늦었으면 퍼블 따였겠다. 그죠? 이거 완전 판단 거의 뭐 미쳐버렸다. 인정?
팬더 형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는 감기나 짜채.
아이고 나군이 형 3만영 잭더 바래 잭더 바래 야이야. 아, 고마워 형. 아, 늘 3만원 너무 고마워. 아이고 진짜 잘 쓸게. 아유 아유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내가 봤을 때 무력 행사 하려면 퍼블이 중요해서. 징크스 빡쳤다고? 어디? 아이고 뭐야, 빡쳤네? 처음 아이 못 봤다. 이제 봤네?
내가
잠깐만 죽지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당했습니다.
아이고 야 우리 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징크스 왜 화났어? 어, 이거 라인 미는 라인인데 이거? 라인 살짝 땡겨봐.
낭비할
땡겨 땡겨 땡겨. 이거 와드 바르고 올 거야 이 새끼. 이야! 일로와. 뒤질래? 뒤질래? 뭐해? 아, 갈고리 왜 이렇게 늦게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새끼야! 방어, 아이 새끼, 아이씨.
조심스럽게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방어거리 안 줘가지고, 아이씨. 깜짝이야. 자, 이제 에픽 몬스터가 중요해요. 징크스 왜, 보라 그래? 아, 나 지금 여러분들 채팅창 보느라 못 봤어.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소.
이 왜 이래? 아, 라인 건들지 말래. M E D. 야, 예민하네. <laughs> 여러분들 지금 배치 돌리면 저런 애들 존나 많을 것 같은데요? 인정? <laughs> 아니 저런 애들 진짜 많을걸? 좀 예민해가지고. 야, 얘 또 욕한다 이제. 야, 예민하다 이제 이거. 야, 이 새끼 용가리 먹는데? 쟤 왜 저래? 야, 용 하나 먹으려고 지금 발광을 하는구나.
흔들리지 말아요.
다 잡았죠? 다 잡았죠? 다 잡았죠? 다 잡. 에이! <laughs> 자, 여기서 애쉬 어딨어? 애쉬 여기 있네? 구라. 개쩔었다. 야, 이거 무력 행사 우리 거다, 이거 이제. 뒤졌다. 이제 무력 있다가 졸라 행사한다, 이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얍다 끼뇨. 한번 해주고. 좋아요. 아, 근데 웃긴 게, 내 거에 그 악플 다는 사람들 중에 <laughs> 맨날 킬 딴 다음에 뒤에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이상한 추임새 넣는 장애련 <laughs> 이런 식으로 다는 사람들도 있다. 아, 욕할 게 없으니까 이제 그런 걸로 다는 거지. <laughs> 나 그런 거 보면 좀 웃겨. <laughs> 얄라끼뇨요 무슨 뜻 없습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야야, 이거 두 개 먹자 이거. 야, 오브젝트 두 개 먹으면은 이거 개꿀이야. 야야야야, 자크 새끼. 야야야, 올라가는 거 아까부터 보여줬잖아. 그렇지, 살았어? 살았으면 됐어. 탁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이 느려지게. 이 없어? 야, 궁 없어? 어, 궁 안 써 왜? 아이씨 들어가? 아, 이 새끼 궁. 아, 너, 아, 마나 없네. 아, 민식이 형 하이로 간만이네. 샤코 너프가 되던 안 되던 저는 샤코 밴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자, 이거 에픽 몬스터 두 개 떴죠? 이제 용 한 번만 더 먹으면 돼요. 아, 뒤로 빠진 척 하면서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오겠죠? 이거 딱 하고 지우는 척 하면서 여기 구라. 자, 그리고 여기 한 바퀴 더 돌아오겠죠? 자, 여기로 오겠죠? 안녕. 에. 존나 맞아 그냥. 존나 맞아. 존나 맞아. 존나 맞아. 존나 맞아. 엥 도망가서 아랫 무빙 살짝 해주고 일로 와. 여기서 여기겠지 뭐. 와우. 자, 이런 식으로 뒤로 살짝 빠지고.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에, 아쏘 개빡치게 만들어버려 그냥. 아, 오케이. 자, 월식 얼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야, 이거 bottom 또 죽었다 이거 어떡하니? 지금 또 빡쳤다. 야, 지금 또 빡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뭉신이라니. 다혈질인데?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지금 배치니까 던지진 못해. 욕만 존나 해. 왜냐면 이기긴 해야 되거든. <laughs> 잠깐만, 미안. 아이씨. 징크스 기분 한번 좋게 만들어줘? 오케이. 야, 이거 용. 야, 이거 얘들아, 용 먹으면 무력행사. 이런 식으로. 아으, 반응 못해 그냥 이 새끼야. 아, 이런 거는 야스오 장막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처치하는 게 좋아요. 용에 장미가 있어? 장미가 어딨어? 야, 이거. 장미다! 장미. 그대 모습은 장미. <laughs> 장미 먹었어. 장미 지금 4개인데? 오. 아, 장미가 아타칸이 나오면 되는 게 아니구나. 적응력 능력치 3.9 올라갔어. 대박. 야야, 이거. 야야야야야야, 요요요요요요요. 아야야야야야야야, 나 차렷 자세인데. 아유, 야, 잠깐만. 아유, 새끼들. 장미 몇 개까지 먹어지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지금 패치에서 이제 나도 처음 해보는데. <laughs> 나도 좀 해봐야 알지 않을까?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형? 내가 그거 어떻게 알아? <laughs> 나도 지금 <laughs> 여러분들이랑 같이 적응하고 있잖아. <laughs> 야, 이거 먹으면 무력행사, 이거 무력행사됨. 이거 먹으면 무력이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아군들이 지금 무력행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우리다. 우리 3개 다 했다. 개꿀. 야! 무력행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얘 또 죽었다, 얘. 야, 이거 변신했다, 이거. 야, 근데 아이템 다 팔았는데, 얘? 이 새끼 왜 이래? 아, 잠깐만요. 아야, 이 새끼 아이템 다 팔았어. 아야, 왜 이래? 이게 지금 전설 아이템 나오면 되거든요?
막을 수 없습니다.
아타칸이 바론보다 세나요? 아, 몰라.
당했습니다.
아이고. 바론보다 세면 안 되지 않나? 15분부터 어디 나올지 보인다며. 야, 싸운다, 싸워. 야, 이 싸우지 마. 아유, 진짜 이. 아, 얘는 왜 이러냐. 아이.
무기 따윈 필요 없소. 나에게 맡기시오.
오, 야, 이거 강화되니까 텔 빠르네. 좋은데? 야, 너네 왜 싸워? 개초딩들 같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롤은요, 시즌이 아무리 바뀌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저런 놈들은 늘 있어요. 지금 여기만 있는 것 같죠? 여러분들 티어에도 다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만날 친구들 제가 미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채팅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 배치 돌리면요, 저런 애들 이제 <laughs> 여러분들 아군일
전장의 지배자.
해야 할 일을 할 뿐.
겁니다. 인정? 인정. 미리 보기 하신다고 생각. 여기 있다! 야, 이 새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거 먹어, 일단.
<clears throat> 장미 먹으면서 여기서 나타나네. 아크샨인가? 아타샨? 오케이.
평화가 함께하시.
야, 너 저거 처음 봐. 설렌다. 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야수 멋있게 잡아드릴까요? 자, 여기다 딱 던지고 개새끼야! 이런 식으로. 아, 빨리 스턴 걸어. 그렇지. 요런 식으로. 미니언에 맞춰가지고 이쿠에쿠 이쿠에쿠 빠박이 하죠. 야, 설에는 아니지 이 자식들아. 야, 이것도 이제 나 부캐도 잘 키워야 된단 말이야.
흔들리지 마라.
이게 부캐 승률이 낮다고 또 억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이번 시즌에 없애야겠어. 다 이겨가지고. 뒷따는 거 잘한다고? 네, 제가 원래 뒷따기 전문이에요. 장미다. 아, 야, 장미가 적응이 안 되네. 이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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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되는데. 야, 이제 이거 아타칸 2분? 스틸하게? 헤이 뷰 그거 안 먹히는데요? 왜? 안 쓸 거니까요. 예. <laughs> 뭐 넘어가면서 강타 쓰려고 어디서 또 유튜버에서 또 뭐 존나게 봤네요. 귀엽네요. 예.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딱 하고. 아이, 딱 이런 식으로 딱. 야, 이거 죽여 죽여. 야, 이거 어떻게 죽여. 야, 이거 자크라서 안 죽는다 이거. 아, 몰라, 그냥 죽였어. 야, 도망가. 야, 이 패시브야. 아, 패시브 뺐다. 개꿀. 아, 헤이, 자크 진짜 개사기네. 야, 아타칸 1분. 아타칸인가 아타칸인가? 딱 던지고 기다려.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뺐다가 여기서 다시 음파 돌리고 여기서 다시 기다렸다가 여기다 던지고 들어갔다가 뒤로 이런 식으로. 야, 얘가 강타 느려 지금 캐리. 야, 여기서 피아 식별. 현체리래. 야, 카르마 현체. 야, 캐리아야? 저 현체리인데 문철하실래요? 아니, 하실래요 마실래요? 그것만 말하세요. T1 캐리아야 얘? <laughs> 현체리래. 헐. 헐. 정말 챌린저? 구라 같은데요? 저 친창에 프로 많대. 뭐야? 야야 이거 야야 뭐 야 저 야 이 새끼들 싸움 관심 없고 야 이거나 먹자. 야 이거 먹어보자 이거. 야 이거 먹어. 야, 드디어 먹는다 이거. 야, 뭐야 이거. 와 야 뭐야 이거. 오, 멋있어 멋있어. 오오오오오. 야, 이거 체력 많네. 약한데? 뭐야?
흔들리지 말아요.
밥인데요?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먹었어.
평화가
뭐야 이거. 장미 먹어. 야, 장미 존나 먹어 이거. 야, 장미 개 떨어진다 이거. 와. 야야야. 야야, 뭐야 이거. 뭔데? 능력치가 뭐야 이거? 다른 에픽 몬스터 보상에서 획득하는 효과 25% 증가. 아하. 야야, 잠깐만요. 오, 야, 나. 와, 얘네 여기 매복해 있는 거 맞아?
장미 여기 있다. 장미 먹으면은 경험치 1575에 적응력 능력치가 34 올라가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응력 능력치가 되게 좋은 거잖아. 그지? 약간 룬에서 적응력 능력치 올라가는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집중하세요.
<clears throat> 그냥 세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세지는 느낌? 그 느낌으로. 좋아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지금 그리고 전설템 2개 나오면은 그거 된대요. 그 뭐시기 뭐냐. 전설템 2개 나오면은 이제 신발 업그레이드 무력 행사 됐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얘들아, 이거 먹자. 혼용이야. 자, 여기서 스틸 안 당하게 하려면 딱 Q 맞춰. 스틸 안 하네? 야, 이거 신발 잠깐만. 이거 신발 업그레이드 된다 이제. 야, 왜 안 돼 이거? 아, 이게 750원에 사는 거야? 아, 이게 업그레이드 하려면 750원이 드네. 어쩐지 엄청 비싸더라. 아, 엄청 능력치가 좋아지더라. 야, 이거 근데 750원 내고 또 사라는 건 조금 에헤이. 그래도 뭐 후반 가면 좋겠네. 왜냐면 쓸 돈 없을 때 저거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까. 그건 좋은 건 맞는 듯? 아, 그러니까 공짜가 어딨노? 인정. 와, 지금 156명 봐주시고 계시네요. 와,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은, 아, 여러분들 그냥 내일 로또 당첨돼요.
치를
아, 내일 금요일이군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근데 이게 애들이 포지션을 못 잡네.
흔들리지 말아요.
영혼까지 떨고 있.
평화가 함께하시길.
잠깐만, 이거 오리아나 저기 있다. 야, 이거 갈까? 아, 근데 자크를. 오리야.
집중하세요.
아, 오리 형 죽으면 안 돼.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 할 거 다 했다. 여기? 아, 이게 안 맞는다, 고라니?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해보자, 이거. 오.
이거 업그레이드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슬끈 분쇄자. 아, 이게 뭐냐면은 그냥 헤르메스는 마저가 20에 이속이 45밖에 없는데 이거는 마저가 35, 10이 늘어나고 이속 5 늘어납니다.
적을 전설적
이 순간을 피로 단련한 주먹이요.
졸라 졸라 좋아지는 거예요, 진짜로. 이거는 좀 잘 만든 것 같은데? 선쇼지는 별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재밌네. 아, 뭔가 바뀐 게 약간 좀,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어렵다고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무력 행사 요거 세 가지가 생겼다. 이 세 가지가 뭐냐면은 펍을 먼저 따는 거, 그 다음 포탑 먼저 미는 거, 그 다음에 object, epic monster, 용이나 유충이나 전령 같은 거 세 개 먼저 먹는 거. 거기 세 개 중에 둘 중에 하나 하면 무력 행사 획득. 그거 획득하는 사람은 이거 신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간단하죠. 무력 행사는 그거고요. 그 다음에 에픽 몬스터 싸움 많이 일어난 곳에서 나온다. 그 에픽 몬스터는 이런 식으로 스틸하고 도망가.
라스리안 온기.
바이. 야, 일단은 그거는 그런 느낌. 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니 뭐 전 체리라며 지금. 뭐야, 너 challenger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체리라며. 아무튼 에픽 몬스터는 그 아타칸인가 아티칸인가 그거 나온다. 야, 카르마 저거 challenger 맞아? 좋아. 야, 근데 이속이 엄청 빨라. 이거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거 이속 50 올라가는 게 좀, 아, 이속 50 올라가는 게 좀 큰데?
흔들리지 말아요.
약간 민병대 받은 느낌이야. 진짜로.
가엔나 키리비.
진짜 엄청 빨라요. 봐봐요. 이속 빠르지 않아요, 지금?
내 수령에 비하면 이 정도 전
아, 내가 나만 느끼는 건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혼의 휴식 시간.
아타칸 효과보다는 무력 행사. 저는 지금 한 판밖에 안 해봤지만 좀 느낀 게 뭐냐면은 아타칸은 20분에 나오잖아. 엄청 오랜 뒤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걸로 약간의 조금 버프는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프로 높은 수준에서는 확실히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봤을 때 이거야. 무력 행사. 왜냐면 이게 봐봐. 이 신발을 빨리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신발로 스노우볼도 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망설임.
왜냐면 정글 같은 경우는 이속이 빨라지면 합류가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버리면은 합류도 빠르고 뭔가 방어도. 근데 아크샨인가 뭐 아타샨인가 뭐 이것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네 아직.
어디로 가야 하오?
근데 뭐 솔직히 몸에 적응이 안 돼 있네. 뭐야 이거. 세트 내가 이기나? 병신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이거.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지나? 아, 얘 왜 이렇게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윗무빙 하겠지. 아야, 야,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냐? 오케이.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레벨이 더 낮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건 알아요. 버프가 두 종류인 거는 알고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뭔 텔이야?
썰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손쉽게 이겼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